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룻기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룻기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대어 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18절을 함께 봅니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룻은 나오미에게 무사히 돌아와서 자신이 보아스와 있었던 일을 상세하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나오미가 룻에게 하도록 일러준 이 모든 계획들은요, 계속 보지만 무모하고 위험하기 짝이 없는 것들이었죠. 밤에 남자들이 일하고 있는 타작마당에 몰래 들어가서 가게 한 것도 위험했지만 만약 누구라도 룻을 거기서 발견하게 되면 룻이 마치 보아스를 유혹하려는 창기처럼 얼마든지 오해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요, 이 룻은 이 나오미의 계획대로 다 순종하고 이것을 다 행한 다음에 돌아와서 보고를 하고 있게 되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은 룻이 보아스에게 자신에게 무엇을 했는지 이 구체적으로 좀 더 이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 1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주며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자, 룻은 이 보아스가 자신에게 보리를 몇 번이요? 6번이나 주었다고 밝히고 있죠. 여기서 굳이 6번을 한 번 더 지금 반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아스의 선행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더욱더 6번이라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이 룻이 이 보아스가 어떻게 말했는지를 여기서 밝히고 있는데, 빈손으로, 자, 누구에게요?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자, 지금 이 전에 이 전 장면을 보시면 룻이 보아스와 함께 밤을 새우면서 했던 말이 3장 8절에서 13절 말씀까지인데요. 지금 여기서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 가지 말라, 이 말씀은요 여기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보아스가 한 말 중에 들어있지 않은 말을 지금 룻이 하고 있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에 대해서 어떤 학자들은 룻이 좋은 말로 꾸며냈다라고 주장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보다요, 지금 앞에서 룻과 보아스가 한 대화를 가만히 보시면 대화의 이 전부를 실제로 이 대화의 전부를 기술한 것보다 핵심을 여기서 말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지금 한 말도 보아스가 실제 한 말을 룻이 전달한 것으로 보면 더 합당한 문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 보리를 6번이나 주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보아스가 룻에게 준 선물이 아니라 보아스가 누구에게요? 나오미에게 준 선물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맥은요, 나오미의 관점으로 보시면 참으로 재밌습니다. 어떻게요? 자, 나오미가 처음에 유다 베들레헴으로 들어왔을 때 나오미는 그야말로 낙심과 좌절에 빠져 있었죠. 하나님이 자신의 가정을 치셨으므로 풍족하게 나갔다가 어떻게 돌아왔다고요? 텅텅 비어 돌아오게 했던 그런 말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신을 기쁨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어떻게 부르라고요? 괴로움 마라라 부르도록 했었죠. 자, 그럴지라도 우리는 여기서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며 채우신 분임을 믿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나오미가 좌절과 지금 낙심 속에 돌아왔을지라도 그는 혼자 돌아오지 아니고 누구와 함께 돌아왔습니까? 룻과 함께 돌아왔죠. 아무것도 없이 돌아왔지만 하나님은 장차 룻을 통해서 채우시며 인도할 것을 계획했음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나오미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 자, 보세요. 이 나오미에게 절망과 낙심이 바뀐 이 계기가 무엇을 통했습니까? 보아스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결정적으로 바뀐 계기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인생이 분명히 바뀌었음을 믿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나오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장차 생계가 너무나 다급했지만 룻이요, 우연히 나간 밭이 누구의 밭이었습니까? 보아스의 밭이었고, 거기서 이삭을 풍족히 줍고 돌아올 때에 무려 20km, 20m나 되는 엄청난 분량의 이삭을 주워서 왔을 뿐만 아니라 게다가 보아스가 친히 준비한 음식을 배불리 먹고 남은 음식을 가져올 정도였습니다. 이때 나오미의 눈앞에 보인 것은 무엇입니까? 텅텅 비어있는 룻의 모습이 아니라 그 룻의 손에 무엇이 들렸습니까? 풍성한 이삭과 풍족한 음식을 그가 갖고 들어왔을 때 이 나오미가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주님이 부어주십니다. 이 모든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요, 이 나오미는요, 이제 룻에게 보아스가 있는 타작마당으로 들어가서 밤에 몰래 발치해 놓고 결혼을 요청하도록 되었을 때에 그가 돌아와서, 자, 룻의 손에 또 뭐가 같이 있었습니까? 6번의 보리의 엄청난 분량을 함께 갖고 돌아온 거죠. 한두 번이 아니라 매번 이 지금 룻이 집으로 돌아올 때마다 엄청난 분량의 음식을 이삭을 갖고 오게 된 것입니다.
분명 우리 가정은 지금 텅텅 비어 있었는데 하나님이 룻을 통해서 채우시는구나. 룻을 통해서 상처와 고통과 아픔이 드디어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가정이 채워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이 나오미가 여기서 똑똑히 이 모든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자, 보세요. 따라서 지금 룻을 통해서 이 모든 가정 속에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계속적으로 부어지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성도는요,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의 복이 바로 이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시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주님은요, 이 룻과 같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면에서 보았을 때 룻은요, 복덩어리 신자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셨고 바울을 통해서 모든 유럽 나라에 복음을 전하셨는데 주님께서는 그 모든 중심에 참된 성도를 사용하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정의 복된 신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든 삶 가운데 여러분이 일터에 있음으로 모든 곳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역사심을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성도가 되어서 가정과 교회와 이 모든 지역 나라에 주님의 은혜를 전파할 수 있는 복된 복덩어리 신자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더욱 귀하게 더욱 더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며 주의 뜻 가운데 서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오미의 텅텅 비어있는 가정과 이 모든 기업 가운데 하나님 룻을 통해서 한두 번이 아니라 매 순간 채워주시고 풍성한 모습을 갖고 집으로 돌아올 때마다 나오미가 깨달았던 것은 하나님이 채우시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역사하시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심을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 우리의 심령, 우리의 모든 교회, 이 나라 민족 아버지여 주님께서 채워주시옵시되 기도하는 성도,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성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채워주셔서 더욱더 아버지 그 채우심에 귀한 복된 성도가 우리의 심령이 되어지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사모함으로 나와싸우니 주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먼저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채워주시옵시고 가정과 이 나라 민족과 교회 가운데 주님께서 충과 풍성한 은혜 가운데 채워주셔서 더욱더 우리 모든 아버지 중심이 더욱더 주님 앞에 복된 신자, 더욱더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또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이 시간 불러와 우리 시간 아버지여 이 새벽 가운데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더욱더 주의 뜻 가운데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 모든 심령을 먼저 주님 앞에 충만하게 채워주시어서 더욱더 우리 심령을 통해서 주님이 일하시되 더욱더 귀한 선하신 아버지 능력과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